자, 여러분 그 아이들이 군대에 입대할 때 공군은 육군에 비해서 3개월 더 복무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아이들이 공군 입대를 선호합니다. 예. 실제 많은 청년들이 공군 입대를 신청하고 또 나름 경쟁률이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군대 3개월 더 복무하는 것보다 이 편한 군복무가 더 좋기 때문입니다. 자, 반면에 거꾸로 더 힘이 드는데도 아주 높은 경쟁률을 뚫고 들어가야 하는 그러한 군대가 있습니다. 예. 자, 심지어 여기 들어가려고 재수, 삼수도 하는 그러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장 군기가 세다고 하는 해병대입니다. 해병대. 자, 해병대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사회적인 어떤 인식, 또 다양한 특전, 또 나름대로 밝은 진로 때문이라고 합니다. 단순히 군 복무를 넘어서 자기 개발의 기회로 생각하는 지원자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세상에서 일반 기업들은 우수한 인재를 뽑기 위하여 노력을 합니다. 자, 개인들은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좋은 스펙과 또 자신을 개발합니다. 자, 작년에 2024년 7월 29일 구인구직 사이트인 인크루트는 전국 대학생 962명을 대상으로 2024년 대학생이 뽑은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자, 5위가 CJ제일제당, 4위가 현대자동차, 3위가 카카오, 2위가 네이버, 1위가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는 늘 가고 싶어하는 그러한 기업으로 이렇게 손꼽히는데요. 특이할 점은 옛날하고 다르게 보니까 네이버, 카카오가 상당히 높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선호 기업으로 이렇게 드러났다는 게 눈에 띄입니다. 자, 보통 높은 급여, 또 우수한 복리후생, 또 자부심이 있다. 이러한 것 때문에 이들 회사를 택한다고 합니다. 자, 면접 때 회사에 대한 애정과 자신의 그 장점을 부각하려고 애를 씁니다. 초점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자신을 뽑아주시면 회사에 이러이러한 기여를 하겠습니다 라고 포부도 어필합니다. 이들에게는 겸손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자신의 장점을 잘 드러내어야 합니다. 자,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은 자기 자신이 잘났다고 주장하며 내세우는 사람을 오히려 기피합니다. 예. 성경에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자기 자신에게 힘이 많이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께서 쓰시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을 쓰십니다.
겸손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겸손하게 만든 후 사용하십니다. 예. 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을 들려면 저는 단연코 모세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로 왕궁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비록 이 노예의 그러한 상태에 있는 히브리인이었지만 왕자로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가 현실 세계에 눈이 띄어지고 이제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노예 생활에 고통받고 있는 자신의 동족을 도우려 하다가 오히려 살인자 신세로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자, 그때 그의 나이는 40세였습니다. 자, 하나님의 섭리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로부터 해방시킬 지도자로 세움받을 예정이었지만 그는 아직 준비되질 않았던 것입니다. 자, 혈기가 왕성했고 자기 자신의 힘으로 뭔가 하려고 했었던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그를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객으로 지내게 됩니다. 이제 그의 나이는 80세가 되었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십니다. 그의 대답은 과거 혈기왕성했던 모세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지난 40년을 객지에서 생활하면서 자신의 그 힘이, 자신이 가졌던 힘, 그 어깨에 들어갔던 힘이 다 빠진 한 노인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부르실 때 한 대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함께 할 거야. 너에게 능력을 줄 거야. 너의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지팡이입니다. 지팡이 한번 던져봐. 그래서 그걸 눈에 보이도록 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어떤 대답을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장 자, 10절 말씀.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예. 40세 그 혈기왕성한 모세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한 예를 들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랑 세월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정복하여 취하라고 내어주신 가나안 땅을 전쟁하러 갈 때 첫 번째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아주 천혜의 요새로 가나안 땅의 관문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자, 여리고성을 함락시켜야지만 이후 계획대로 가나안 땅 정복 사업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 전쟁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아주 중요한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동안 광야에서는 할례를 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적들 앞에서 할례를 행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자, 사실 이것은 일반적으로 보면 자살 행위와도 같은 것입니다. 적진을 눈앞에 두고 할례를 행하면 며칠간 그 고통 때문에 거동이 불편합니다. 만약 그때 적이 공격해 들어온다면 손 한번 써보지 못하고 몰살 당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바로 그 명령, 그 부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5장 8절 말씀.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자, 지금 이런 상태예요. 이 전투의 역량이 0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예. 참, 적 앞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것은 이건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거죠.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기를 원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 땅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거룩한 땅이에요. 그 땅을 점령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해야 됩니다. 거룩. 그래서 거룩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고, 이스라엘 군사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그 인간적인 방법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 순종하는 모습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은 사사시대 미디안에 대항해서 기드온이 사사로서 활동하던 시대입니다. 특별히 미디안군이 코앞에 진격해 왔습니다. 그들은 연합군을 구성해서 진격해 왔는데 그들의 숫자는 13만 5천 명이나 되는 대군이었습니다. 자, 이에 맞서 출전하는 이스라엘 군인들은 3만 2천 명입니다. 3만 2천 명. 다시 말씀드리면 적의 숫자가 이스라엘보다도 4.2배에 해당하는 그러한 숫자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황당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미디안에 대항해서 싸울 이스라엘 군 3만 2천 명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 전쟁에서 죽을까봐 두려워하는 자들, 그들 손들어 해서 집으로 다 돌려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돌아갔는데 2만 2천 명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남은 군인은 10,000명뿐입니다. 적에 비해 13분의 1에 해당하는 숫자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또 명령하십니다. 군인 10,000명은 너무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냇가에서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두 가지죠. 아까 우리가 읽었듯이 어떤 사람은 개처럼 핥는 사람. 개처럼 핥는 사람이라는 것은 손에 물을 떠가지고 이렇게 핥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고개를 쳐박아두고 먹는 사람. 근데 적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돼요? 경계해요, 경계. 그러니까 이게 개처럼 이렇게 물을 떠서 이렇게 혀로 핥는 사람은 눈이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냥 머리 쳐박고 먹으면 <laughs> 그러면 적이 옆에서 공격해와도 전혀 대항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후자에 해당하는 사람이 9,700명이었어요. 9,700명 다 집으로 보냅니다. 300명만 남습니다. 300명. 300명만 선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들과 함께 하겠다. 자, 왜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 31,700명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300명을 뽑아서 그들과 함께 미디안을 물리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자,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우리 아까 읽었던 사사기 7장 2절 말씀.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예. 자, 이 말씀에 300명만 두고 31,700명을 집으로 돌려보낸 이유가 나옵니다. 뭐라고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그렇게 할까봐 그렇다고 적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이 위기 상황에서 미디안을 물리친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임을 이 백성들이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3만 2천 명이든 만 명이든 이스라엘군이 승리하게 되면 자신들의 힘으로 이겼다고 자랑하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그 영광을 가로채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단 300명으로 13만 5천 명, 450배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미디안 군사의 그러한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이거는 누가 봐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결과임을 백성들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남부장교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미디안을 물리친 것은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이 고백을, 이러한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어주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너희가 날 전적으로 의지하면 너희를 공격하는 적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왜? 내가 너희를 도와주니까. 그 전쟁은 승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자, 그렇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때를 보면 반드시 하나님의 간섭이 있으셨습니다. 자, 이를 볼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돌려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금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 바로 하나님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제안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일을 겸손히 기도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일은 어떤 것입니까? 자, 생각해보면 복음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복음 사업, 또한 교회 공동체가 잘 성장하도록 돕는 것, 하나님 나라 확장 사업이죠. 또 선한 사업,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것, 선한 사마리아 사업, 또한 선교 사업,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2024년에 이어서 2025년 올해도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따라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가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자, 우리 남부중앙교회가 인적, 물적 자원이 없다고 낙담하거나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막대한 지원 앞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모든 일을 겸손히 기도로 준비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것도 기도로 하는 것이죠. 자, 인력이 많고 물적 자원이 풍부하면 그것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오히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므로 무릎으로 주께 나아가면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사사기 7장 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7절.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자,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테스트에 합격한 사람 바로 300명입니다. 자, 우리도 이 기드온의 300 용사처럼 하나님의 테스트에 끝까지 합격해서 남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기드온 300 용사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기드온 300 용사의 특징 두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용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300명은 용기가 있어요. 두려워 떠는 자는 다 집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남아있다는 것은 내가 용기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지혜. 물을 마시라고 할 때 머리 쳐박고 마시는 게 아니라 적을 경계하면서 마시는 그 모습은 지혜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혜 있다는 것은 또 영적으로는 깨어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기민하다, 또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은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순종하고 말씀과 기도로 성령이 충만한 자이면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그와 함께 일할 것입니다. 바로 우리 각자가 그것에 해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말씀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 자, 인간적으로 보면 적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단지 300만 명 데리고 대항하겠다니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명령이지만 그러나 기드온은 순순히 따릅니다. 순종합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돌이켜서 현실을 보면 어때요? 13만 5천 명 대 300명, 450대 1. 자, 인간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수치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지닐 수밖에 없는 그 기드온, 사사 기드온에게 확신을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또 다른 명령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미디안 진영에 가까이 가서 그들의 군사의 상태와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라는 거예요. 들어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드온과 그의 부하를 데리고 미디안 진영까지 가까이 갑니다. 자, 그들이 이제 경계에 서고 있죠. 캄캄한 방이니까 들키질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들이 나누는 대화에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자, 사사기 7장 자, 13절부터 한번 봅니다.
자, 꿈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꿈을 지금 미디안 그 군인이 얘기하는 거야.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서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이것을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꿈에 대한 해석도 미디안 군인이에요. 미디안 군인. 자, 그것이 14절이에요. 이걸 계속 누가 듣고 있어요? 사사 기드온이 듣고 있는 거예요. 자, 그의 친구가 14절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 꿈을 해석합니다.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한테 불리한 얘기 아니에요. 자기들이 망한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이 다 죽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자, 그런데 그 말을 미디안 군인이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서 누가 듣고 있어요? 숨어있는 기드온 사사, 기드온이 듣고 있는 거예요. 기드온이. 자, 그것을 딱 들었을 때 기드온이 어떤 마음이겠어요? 와, 그냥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자, 그것을 한번, 자, 사사기 7장 15절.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예. 자, 바로 기드온이 어떻게 합니까? 예배를 하는 거예요. 와, 바로 그냥 하나님이 여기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현장, 내게 어떤 확신을 주는지를 거기서 그 자리에서 발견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돌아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우리에게 주셨다. 강하게 어필하고 외치고 바로 300명에게 각각 사명을 줍니다. 그래서 100명씩 100명씩 3해서 항아리와 또 나팔 이걸 준비하고 횃불 항아리 속에 감추고, 그리고 이제 명령에 따라서 항아리를 박살내면 어때요? 엄청난 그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나니까 그것도 언제 했냐면 미디안 군인이 이렇게 교체 시기 때 했어요. 박살나면서 횃불이 들고 그다음에 나팔을 부니까 나팔은 공격 신호잖아요. 공격 신호. 자, 그렇게 하니까 자, 그 부분이 사사기 7장 22절에 나와요. 자, 사사기 7장 22절. 자, 보면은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예. 자, 이제 교체 시기에 항아리 깨지면서 엄청난 소리가 들리죠? 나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지금 교체하러 오는 사람이 적인지 아군인지 모르잖아요. 당장 코앞에서 공격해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예. 자, 그렇게 해서 이 전쟁이 이제 그들에게 불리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최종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기 8장 자, 28절. 자, 최종 결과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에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예. 바로 미디안 공격해온 그 어마어마한 군인들을 다 물리치고 결국은 미디안을 복종시켰어요. 복종. 40년 동안 평화가 왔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의심하지 말고 그 명령에 순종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일하십니다. 자, 우리는 단지 믿음으로 행할 뿐입니다. 자, 2025년 한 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셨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고 힘차게 앞으로 전진하십시오. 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역사하셔서 일, 사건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원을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일을 겸손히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적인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믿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깐 기도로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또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에게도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믿음의 용기 있는 하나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사실을 우리가 잘 믿고 하나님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늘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가서 아버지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세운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 세워져 가는 모든 일을 바라보게 주님의 방법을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